요즘 세계 뉴스를 보면 미국에서 유럽에서 코로나가 다시 대유행을 하고 있어서 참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그러한 심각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이 다시 오기까지 미국인들, 유럽인들의 모습을 보면 마스크 착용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막 파티하면서 즐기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쓰라고 공중보건을 위해서 법을 지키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건만 사람들은 여기에 항의하는 시위를 했던 사람들이 유럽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연한 이러한 모습의 결과가 다시 줄어들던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자가 겨울이 찾아들면서 급격하게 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한 국가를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원지인 중국이란 나라, 강력한 이 공상 정권에 의해서 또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자유, 개인의 권리 전부 다 무시하고 그냥 강력한 정부의 힘을 앞세워 규제하면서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우린 여기에서 서구 사회와 중국의 극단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서구 사회는 개인의 자유를 앞세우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한 여러 가지 이 법 규정 가운데 사람들은 저항하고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이란 나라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서 개인의 자유를 너무 심각하게 제한하면서 통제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만일 우리나라에서 저 유럽이나 미국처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유행이 되었다고 한다 그러면 우리나라 대통령은 아마 하야해야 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자유도 존중해 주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잡을 수 있는 이 두 가지가 함께하기는 매우 어려운 것일까요?
성경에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안식일에 정한 법을 잘 지키기 위한 규정과 또 이 인간의 배고픈 정황과 삶이 있는데 이것을 돌보는 이 개인적인 보호, 이 개인적인 자유, 이 두 가지가 오늘 성경에서도 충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 법을 철두철미하게 지켜야 한다는 법을 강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가다가 밀 이삭을 비벼서 먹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목격하고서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고 예수님을 비난하며 예수님에게 이 사실에 대해서 따져 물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 비난하는 바리새인들의 요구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예수님은 한 가지 예를 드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다윗 시대에 다윗이 사울로부터 이 죽임을 당하게 되어서 도망자가 되어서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쫓기다 보면 초조합니다. 다급합니다. 밥도 제대로 먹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도망자 다윗이 자기의 부하들과 함께 쫓기다가 제사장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 배고파 굶주린 다윗 일행을 보게 된 제사장은 어떻게 했느냐? 여러분, 구약 이 성전 안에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이 빵 열두 개의 조각을 성소 안에 놔뒀습니다. 그리고 일주일마다 이 빵을 교체했습니다. 교체된 빵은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도망자로서 쫓기는 다윗 일행이 배고파고 허기지다 보니까 제사장이 어떻게 했느냐? 자기만 먹을 수 있는 성소 안에 있었던 이 빵을 다윗 일행이 먹을 수 있도록 제공해 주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구약의 사례를 언급하셨습니다. 여러분, 현대사회에서 뭔가 법원에서 판결을 내릴 때 중요한 것은 헌법입니다.
헌법을 적용하면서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판례입니다. 과거에 어떠한 판결을 내렸는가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저 구약시대에 다윗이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성소에 있던 빵을 먹었기 때문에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 먹은 것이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판례가 중요한 것처럼 구약의 사례가 있으니까 안식일에 밀 이삭 잘라 먹은 거 괜찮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판례보다 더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과거의 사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안식일을 만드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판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다윗이 이 진설병을 먹은 사례가 있지만 이 판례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안식일의 주인인데, 내가 안식일을 만든 사람인데, 안식일에 내가 원하는 것은 자비를 베푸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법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것과 이 법이 제정된 정신이 무엇인지 그것을 잘 헤아려서 행동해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 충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이라는 법이 제정이 되었으니까 이걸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안식일 법을 만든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지 이것을 잘 헤아려서 안식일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까? 이 두 가지가 지금 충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현, 이러한 그 법 규정에 대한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된다, 말씀의 정신을 추구해야 된다, 이것이 충돌하고 있는데 현대의 교회의 모습을 한번 우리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현대 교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바리새인들이 주장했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야 된다, 이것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상당히 큽니다.
안식일을 제정하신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법 자체보다는 자비를 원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현대 교회에서 보여지는 자비로운 모습은 여러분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현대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이 말씀의 법을 잘 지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큽니까? 아니면 교회 안에서 발생하는 자비로운 여러 가지 그러한 아름다운 삶의 모습에 대한 이야기가 우리 귀에 더 자주 들리고 있습니까? 어떤 것인 것 같습니까? 제가 볼 때에 한국교회의 모습은 자비로운 것을 원하시는 그러한 자비로운 교회 안의 모습보다는 하나님 말씀이니까 목숨 걸고 지켜야 한다는 원칙주의적인 이 목소리가 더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것과 하나님 말씀의 법이 의도하고 목적하고 있는 정신이 무엇인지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파악하고 붙잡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 한번 동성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동성애 법 어떻습니까? 반대합니다. 저희 교회 어떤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동성애 하는 사람 보면은 역겹다고. 저도 그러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역겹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저는 동성애에 대해서 정말로 반대합니다. 그리고 현대교회가 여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비로운 모습은 있습니까? 그게 없는 것이 아쉽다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서 동성애는 허용되면 안 된다는 것을 강력하게 주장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성애를 하고 있는 사람들, 자기도 어쩔 수 없이 동성애자가 되었는데 이러한 사람들 향해서 마귀 새끼들이라고 정죄하고 비난하며 따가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 이것은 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자들을 마귀의 새끼들이라고 정죄하기 때문에 우리의 자비로운 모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고, 기독교가 사랑을 외치지만 사랑 없이 원칙만을 고수하고 있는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는 것이 작금의 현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기 위해서 바리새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가급적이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성경의 가치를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랑의 모습, 자비로운 모습을 잃지 않기 위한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줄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동성애를 예로 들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서 동성애를 근본적으로 반대합니다. 그러나 동성애를 향하고 있는 사람들을 가급적이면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문구를 넣어가지고 하다 보면 성경의 원칙도 지키고 이 동성애에 걸린 사람들을 교회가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있다는 예수님의 정신을 보여주는 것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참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말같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이해합니다. 그러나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데 배고픈 사람 밀 이삭을 잘라 먹어도 된다고 하는 것처럼 자꾸 예외적인 조항들을 인정해 주다 보면 누가 원칙을 지키려고 하겠습니까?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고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것처럼 내 상황이 이렇다고 변명하면서 안식일을 어기게 되면 안식일은 지켜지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원칙에 대한 이야기는 이해가 되지만 그렇게 되면 법에 대한 원칙은 완전히 유명무실하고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주장하는 사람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이러한 주장도 얼마든지 타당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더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안식일 법 자체가 아니라 안식일 법 자체가 만들어진 근본 목적과 이유와 정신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자꾸 우리는 이 법 자체, 원칙 자체에 얽매이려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원칙이 무너질지도 모르는 위험성을 감수하고서도 더 중요한 것은 원칙을 중요하는 것이 아니라 원칙이 만들어진 근본적인 동기와 이유와 배경이 무엇인지 그것을 헤아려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아까 교회는 동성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개인화 시켜가지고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까 권인철 목사님이 설교 가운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일날 돈 쓰면 안 되지만 가난한 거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의 돈이라도 도와줄 수 있는 것, 이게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급적 성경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려고 노력을 하지만 사랑을 잃지 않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주일날 일이 생겼습니다. 출근해야 됩니다. 다 오는 것이 아니라 몇 사람만 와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 중에서는 뭐 상당한 사람도 있고 뭐 가족이 아픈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기독교인이에요. 나, 나는 그래도 급하지는 않아요. 나 교회 가니까 나도 안 돼. 라고 하면서 강경하게 나 교회 가야 된다고 출근 못한다고 거부해버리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족이 아픈 사람, 가족이 죽음을 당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볼 때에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출근 못한다는 것은 이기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제가 볼 때 그럴 때 자비를 행하는 것은 내가 출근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로 끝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새벽 기도를 나오든지 수요 예배를 나오든지 금요 기도회를 나오든지 이런 식으로 보충을 하는 겁니다. 내가 당장 주일날 열한 시 현장 예배는 못 가지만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든지 아니면 수요 예배를 나가든지 금요 기도회를 가든지 새벽 기도를 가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비로운 것들을 포기하지 않지만 내가 주일날 한번 빠졌는데 이건 정말로 큰 일이기 때문에 다른 시간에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만나겠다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 이게 진짜 신앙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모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원칙 철저하게 지키십시오. 그러나 사람들에게 이기적으로 보이지 않고 자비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라면 내가 주일날 예배하는 거 한 번쯤은 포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포기한 것으로 저는 끝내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 하나님의 이름을 욕먹이지 않기 위해서 내가 출근했으니까 다른 시간에 내가 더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겠습니다. 주일날 내가 현장 예배 참여하지 못했으니까 이번 주는 제가 수요 예배도 가고 다른 때에는 내가 십 분 기도했는데 매일매일 이번 주에는 내가 이십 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원칙을 보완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진정한 신앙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안식일의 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동성애는 반대하지만 동성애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자비로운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는 것, 균형을 잃지 말아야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원칙적으로 철저하게 지키는 거 목숨을 걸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기적으로 보이지 않도록 때로는 우리가 안타깝더라도 양보할 수 있는 사랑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을 보이면서 한 주간 예배 빼먹는 것으로 끝내지 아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신앙이 흐트러지지 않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원칙이 흐트러지지 않기 위해서 인터넷 예배를 드리든지 수요 예배를 가든지 금요 기도회를 가겠습니다. 아니면 한 끼 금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라고 하면서 내가 주님을 예배하지 못한 것을 보완할 수 있는 신앙을 갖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오늘 예수님 말씀의 참된 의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